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귀한 찬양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끼거나 또는 뭐 비가 오고 눈이 오는 날 운전은 참 어렵습니다. 헤드라이트도 켜고 안개등도 켜고 또 와이퍼를 빠르게 작동시켜도 차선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차 밖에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평소처럼 운전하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는 사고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비 오는 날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뭘까요, 여러분? 어, 표지판 많이 붙여놨습니다. 비 오는 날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속해야 합니다. 어, 이런 날 운전할 때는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속도를 줄이게 되면 훨씬 더 잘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뭘 해야 할까요? 사람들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요. 어, 제 경우라면, 어, 일단 뭐 라디오나 뭐 음악이나 다 끕니다. 왜냐하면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이 집중을 분산시키는 소음들이나 뭔가에 대해서 다 정지를 합니다. 습관적으로 하던 것들을 멈추고 운전에 집중해야 합니다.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또 내가 제법 한 운전하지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십니다. 운전에 익숙해지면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다른 일들을 합니다. 운전을 하면서. 그렇죠? 어, 소리를 키워서 어, 음악을 듣기도 하고 뭐 이건 아주 쉽게 하는 일이죠. 또 전화 통화를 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나마 요즘은 다행히, 어, 핸즈프리라고 해서 차에서 직접 전화기를 귀에 대지 않고 통화를 할 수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통화에 정신이 팔리다 보면 사실 위험한 것이 맞는 일입니다. 또 어떤 때는 핸드폰을 보시죠. 핸드폰 보시는 분들 꽤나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운전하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을 하는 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다양한 그런 분들을 만난 경험이 있을 텐데요. 제가 본, 아, 저건 절대로 아니지 라고 하는 일들을 좀 예를 들어 말해봅니다. 저는요, 신문 보시는 분을 봤어요.
신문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운전대 앞에 놓고 이렇게 접어서 운전을 하시면서 신문을 이렇게 읽으시는 분을 봤어요. 어, 화장하시는 분들은 꽤 많으시던데요. 혹시 운전하면서 도시락 드시는 분 보신 적 있나요? 어, 이렇게, 이렇게 넣고 드시는 분도 봤고요. 어, 요즘에 그래도 보셨을 것 같아요. 강아지랑 같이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석에 강아지 안고 운전하시는 분들 제법 많이 봅니다. 어, 제가 한 번은 경찰에 신고한 케이스인데요. 아이를 안고 운전하시는 분을 봤습니다. 아이를 안고 뭔가 알 수 없는 사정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아이를 안고 운전하는 것은 어, 그 아이의 생명의 입장에서 볼 때 너무나 어, 큰 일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사실 그런 일 보면 잘 안 참거든요. 바로 일일이 신고를 했습니다. 뭐 어떻게 처리됐는지 잘 알지 못하겠지만 아이를 안고 운전하는 분을 보기도 했습니다. 평소에 하면 안 되는 일들이죠. 어, 악천후 속의 운전이라면 더더구나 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다 줄이고 어, 이 악천후 밖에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집중해야만 합니다. 방금 예를 든 것처럼 시야가 흐릿해지고 잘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상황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도 일어납니다. 하나님 믿고 가는 삶이, 믿음의 삶이 항상 화창하고 어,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운전하기가 너무 좋은 날이 있어요. 정말 모든 게 너무 잘 보이고 또 감사하게 옆에 차도 별로 없어. 뭐 이런 뭐 길에 운전하는 건 생각보다 참 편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반자율 주행이 있으니까 크루즈 켜놓고 가면 뭐 차선도 넘어가지 않고 굉장히 안전히 알아서 속도도 줄여주고 다시 달리고 하는 그런 운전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죠. 우리의 인생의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때로는 흐릿하고 비바람이 불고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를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바울이 들려줍니다. 바울은 이 세상의 신이, 즉 사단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마치 어, 그 이런 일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처럼 읽힐 수가 있습니다. 문장의 구성과 내용이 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믿는 사람에게는 안 일어나는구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혼미하게 하고 미혹하는 일이 벌어지는구나 라고 번역될 수 있지만 실제 그런 내용은 아니죠. 그래서 공동번역 개정판으로 사 장 사 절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은 이 세상의 악신이 그들의 마음을 어둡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어둡게 하고 혼미하게 했기 때문에 믿지 못한 것이다. 예수의 빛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운전을 할 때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치고 안개가 끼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길 가운데 사단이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 가운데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가야 하는 그 길, 그 믿음의 길이 잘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사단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신, 즉 사단은 사람을 미혹하고 속이고 또 유혹하는 존재입니다. 사실 이것이 성경이 일관되게 말하고 있는 사단에 대한 정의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은 사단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입니다. 이 본문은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그래서 그 큰 용, 곧 그 옛 뱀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그 큰 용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데 온 세계를 미혹하던 자입니다. 그 용의 부하들도 그와 함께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두 본문에서 보시는, 보신 것처럼 사단은 살인한 자, 거짓말쟁이, 그리고 미혹하던 자입니다. 이 미혹하던 자, 그, 그와 함께 그의, 그를 쫓아내던 부하들이 땅으로 내쫓김을 당했습니다. 우리와 함께 있다는 의미이겠죠. 이 같은 사단의 성품 또는 본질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의 거짓과 미혹과 또 다른 말로 유혹에 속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사단의 유혹은 어떤 거대한 악의 모습을 띠고 다가오지 않습니다. 누구나 사단인 것을 알 수 있는 모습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그렇게까지 바보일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작고 일상적이며 또한 매우 현실적인 모습 속에 자신을 감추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런 점에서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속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일상 속에 감추어진 미혹이나 유혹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실에 눈뜨게 하는 것으로 다가오는 사단의 유혹에 대해서 살펴보려 합니다. 이십 세기의 기독교 사상가 중 한 명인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이 책을 통해서 현실을 깨우쳐 주는 것이야말로 사람들을 예수에게 빼앗기지 않을 가장 중요한 방법이다라고 말하는 사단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현실을 깨우쳐 주는 것. 사람이 살아가는 자신의 삶의 그 현실을 깨우쳐 주는 것이야말로 그것을 떠올리게 하고 그것에 집중하게 하고 그것에 몰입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그 영혼을 하나님의 예수의 손에 빼앗기지 않는 방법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우 뛰어난 통찰인데요. 잠시 이 책의 내용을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사람을 유혹하는 사단의 생각과 방법을 엿볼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유익한 책입니다. 이미 읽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어, 꼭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읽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이 책만큼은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어, 제가 책으로 설교 잘 안 하잖아요. 가끔 이제 인용하기는 하는데요. 책으로 설교를 좀 이어갈까 하는 욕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 책을 꼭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고 하는 씨에스 루이스의 책을 한번 사서 이번 상반기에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은 선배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다음 시간에 이 스크루테이프라는 이름에 대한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후배 악마인 초짜 신입 웜우드에게 어떻게 하면 사람을 속여서 그 영혼을 지옥으로 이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언하는 이렇게 서른한 편의 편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는 전부 사단이 서로에게 주고받는 얘기가 기록된 겁니다. 그래서 잘 읽어야 되는 거죠. <laughs> 이 받고 은혜를 받으면 <laughs> 아, 이 책을 읽었는데 너무 나, 내 마음하고 똑같아. <laughs> 잘 생각하고 읽어야 하는 거죠. 그런 어, 선배 악마가 후배 악마에게 조언하는 내용입니다. 이 책의 첫 번째 편지에 몇몇 그 문장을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일상적인 것의 압력에 얼마나 속수무책으로 끌려다니는지 실감하기 힘들 게다. 뭐 쭉 이야기를 읽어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어, 인간, 이 사람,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경험하고 살아내는 삶의 이야기들에 얼마나 많은 압력을 받고 또 그것에 빠지게 되면, 사로잡히게 되면, 그러니까 속수무책으로 끌려다니는 게, 끌려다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선배 악마가 후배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경험적 조언인 거죠. 어, 사람은 뭐 큰 거 필요 없어. 아주 작은 거, 그냥 일상에 그 작은 걸 하나 툭 던져주기만 하면 금방 그냥 거기에 매몰돼 빠져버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눈앞에 펼쳐지는 친숙한 일상에 눈이 팔려 생소하기만 한 미지의 존재는 믿지 못하게 되어버렸다. 그러니 계속해서 사물의 일상성을 환자에게 주입해야 돼. 이, 여기서 말하는 환자는요, 우리를 말합니다. 사단이 어, 영혼들, 사람의 영혼을 지칭할 때 환자라고 지칭을 해요. 그러니까 그 환자를 빨리 자신들의 나라인 땅속으로 이렇게 데려가야 한다. 이게 치유라고 보는 겁니다. 내용을 조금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누군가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려 할 때면 아침에 봤던 뉴스를 떠올리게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고 고민하려고 할 때 그 아침에 쓱 훑어봤던 여러분들 눈 떠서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핸드폰 보시는 일이죠. 어, 뉴스 보시죠. 사실 그거 꼭 읽지 않아도 큰 문제 없지만 왠지 꼭 그게 언제 생각나냐면 기도하고 싶을 때, 하나님 생각하고 싶을 때 그게 생각이 나잖아요. 그게 한번 머릿속에 생각나면 어때요? 그, 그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죠. 기도나 말씀을 읽으려 할 때면 저녁 반찬거리, 저녁 반찬으로 뭐 먹지? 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하라는 겁니다. 이 편지, 이 이야기에서 사단과 예수님은 어떤 존재로 묘사되냐면 사람의 주위에서, 양쪽에서 마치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의 검은색 그 악마와 흰 옷 입은 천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계속 사람에게 속삭이는 존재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이런 것들을 막 계속 얘기하는 거죠. 사단도 이런 것들을 사람에게 계속 주입하고 속이려 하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그 옆에서 사람을 영혼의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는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사단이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은 결코 대단한 것이 아닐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매일의 일상의 일들이고 또 항상 직면하는 그런 일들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떠올리게 만들고 또 그것에 매이게 만드는 것이 사단이 우리를 유혹하는, 속이는 방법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루이스의 이 책을 통해 말하고 있는 내용이 저는 사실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제가 함께 읽었던 예수님의 광야 시험 사건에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잘 아시는 내용이기에 간단하게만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을 금식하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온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배고픔을 느끼셨고 또 예수님도 먹지 않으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때 사단은 예수님에게 있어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왜 굶주리고 있어? 너에게는 능력이 있잖아. 그러니 돌이라도 떡으로 만들어서 빨리 배고픔부터 해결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예수님의 능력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 능력이 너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히려 더 강조하고 부추기고 있죠. 그래서 사용하라고 말합니다. 배고프다라고 하는 지금의 너가 처한 현실을 집중하고 그 현실을 타개하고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너를 위해서 사용하라 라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이 같은 사단의 유혹은 실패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 본문, 마태복음의 본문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사단을 이겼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죠. 그래서 말씀 암송시키는데 이 문, 이 이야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을 암송해야 사단이 공격해 올 때 이겨낼 수 있어. 말씀을 많이 암송해 놔야 돼. 이렇게 하는 거죠. 사실 그러나 이것은 이 이야기를 잘 읽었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의 이야기 속에 말씀으로 대답하신, 그러니까 그 사단의 말이 틀렸다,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겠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유혹을 이기신 더 궁극적인 이유는 이것이, 이 말이 사단의 유혹이라는 것을, 거짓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라고 해야 합니다. 거짓인 것을 아, 아신 겁니다. 답을 알면 문제가 쉬워 보이죠. 어, 어, 초등학교 삼 학년 서윤이가 가끔 넌센스 퀴즈를 물어봅니다. 아빠 이거 알아? 아마 학교에서 들어오거나 친구들하고 얘기하다가 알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그걸 아빠한테 써먹는 거죠. 물론 그때 알아도 맞추면 안 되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어, 이런 질문이 있어요. 방귀 끼지 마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넌센스 퀴즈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감도 못 잡으실 겁니다. 근데 답을 듣고 나면 모두가 아실 답입니다. 방귀 끼지 마, 영어로 돈가스. 답을 알면 <laughs> 이해가 되죠. 답을 알면 문제가 쉬워 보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지금 사단이 말하고 있는 이 현실이라는 것이 실상은 거짓, 미혹, 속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물론 사단이 상기시켜준 배고픔은 그 자체로는 거짓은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배고픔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즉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사단은 배고픔이라고 하는 현실에 눈뜨게 만들어 예수님으로 하여금 죄인의 구원이라고 하는 사명은 뒤로 미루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너를 위해 살아. 그것보다 지금 당장 너의 필요한 것을 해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우선순위 뒤로 미루게 만드는 속임, 유혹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여기서 사단이 사람들에게 눈뜨게 하려 했던 현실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봅니다. 과연 사단이 사람들로 하여금 눈뜨게 하고 싶어 했던 그 현실이라는 것은 진짜일까요? 여기서 스크루테이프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봅니다. 스크루테이프가 웜우드 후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의 시선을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 붙들어 두어야 해. 그것이야말로 실제의 삶이라고 믿도록 가르치되 실제가 무슨 뜻인지는 절대로 묻지 못하게 하거라. 조금 풀어보아야 하겠습니다. 시선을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 붙들어 두라라고 하는 조언의 의미는 사람으로 하여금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듣거나 느껴지는 것, 즉 내 삶의 주변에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바로 그 좁은 세계에 머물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오직 육체적인 실제에 사로잡혀 영원한 것, 보이지 않는 것, 즉 하나님이나 진리를 생각조차 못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것이야말로 실제의 삶이라고 믿도록 가르치라는 것은 앞서 몰두하게 만들었던 육체적이고 감각적인 경험이야말로 진짜 삶이라고, 이것만이 현실이라고 속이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제가 무슨 뜻인지를 절대 묻지 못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은 실제는 뭐지? 아, 진짜란 뭘까? 이게 정말 맞을까? 정말 나에게 이게 중요한 걸까? 라고 하는 등의 질문, 이 본질적인 질문을 못하게 하라는 겁니다. 만약 이 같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 영원 등에 대한 고민으로 이끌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스크루테이프는 이 같은 사람 곁에 바짝 붙어서 그 원수 예수가 계속 사람을 인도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의미들을 묶어서 이해하면 스크루테이프가 한 말은 사람으로 하여금 육체적 감각의 세계에 몰두하게 하고 그것이 진짜 현실이라고 믿게 해라. 하지만 진짜 현실이 무엇인지는 절대로 고민하거나 생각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 정도의 의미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질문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악마가 이렇게까지 막고자 했던 실제, 즉 진짜 현실은 무엇일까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진짜 현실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하면 아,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여기 계신 분 모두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진짜 현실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 사람의 죄와 타락, 예수의 오심과 십자가 죽음, 부활, 그리고 구원입니다. 이 땅을 넘어 우주적으로 행해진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진짜 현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본문이 들려주는 것처럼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진짜 현실이 아닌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좁은 경험적 현실에만 눈을 뜨라고 말입니다. 사단은 어, 거창하고 눈에 띄는 유혹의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내 신앙을 무너뜨릴 거야? 한번 해보자 라고 말하며 다가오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방식으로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마치 우리가 일상적으로 운전을 하면서 행하는 그 작은 찰나의 일들, 잠시 핸드폰을 본다거나 눈 감고 존다거나 옆 사람하고 대화한다거나 이 찰나의 순간에 여러분들은 알겠지만 사고는 일어납니다. 마치 그와 같이 우리의 영혼의 길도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와 같은 사소한 일에 우리가 정신이 팔리게 되면 일어납니다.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서 사람을 지옥으로 이끄는 가장 교묘한 방법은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현실적이라고 여기는 것들에 몰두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지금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들, 보통 우리가 현실이라고 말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과 여러분의 일상 중에 무엇이 더 현실적이십니까? 하나님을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이것을 정말 나의 현실이라고 느끼고 인정하고 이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사랑이라고 현실 속에서 살아가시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은 그냥 다른 세상의 일이고 지금 당장 나의 이것만 현실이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같은 사단의 유혹이 지금도 우리에게 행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를 둘러싼 좁은 세상의 가짜 현실의 시선을 빼앗기지 않으시기를, 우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는 진짜 현실을 항상 기억하고 그 진짜 현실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단이 어떻게 예수님을 유혹했는지를 보았습니다. 당장 배고프니까 그것부터 해결해. 사명, 구원, 그딴 건 좀 뒤로 미뤄. 이것이 사단의 방법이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와 똑같은 유혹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메시지는 현실이 아닌 것처럼 여기고 오직 내가 살아가며 겪는 작은 이 세계의 좁은 일들 속에서 그것만이 나의 현실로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눈을 들어 눈을 떠 온 우주를 덮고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라는 현실을 깨닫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